여러분, 비키니 섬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비키니 섬이라고 있습니다. 비키니를 입고 아주 멋있는 섬에서 그런 광경을 떠오르는 데는 비키니 섬인데, 이 섬이 1949년부터 1958년까지 미국이 23차례 핵폭탄 실험을 했던 장소입니다. 거기 있는 주민을 다 내쫓고 핵폭탄 실험을 했는데 지금 거기 사는 거북이들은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답니다. 거북이라는 동물은 어디를 가든지 자기가 태어난 곳은 찾아서 오는, 지금도 그 신비를 못 풀고 있는데 이 방향 감각을 잃어버려서 바다로 가려고 그러다가 산으로 올라가서 죽고, 알을 낳기 위해서 모래사장을 찾아야 되는데 다른 데 가서 죽고, 이렇게 방향 감각을 잃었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이 좌파 정권, 방향 감각을 잃고 우리 대한민국을 나락의 끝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무역전쟁, 옛날처럼 대포를 쏘고 총칼을 갖고 그러한 전쟁이 전쟁이 아니고 지금 21세기는 무역전쟁이 정말 전쟁입니다. 총선만 없지 이미 전쟁은 시작됐습니다. 국가가 비상사태입니다. 전 국민이 정신을 바싹 차려서 이 무역전쟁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 무역전쟁을 이끌어가야 될 외교부 장관은 지금 아프리카 순방을 가 있다고 합니다. 이디오피아 국가 미 3개국을. 정신이 있는 건지 방향감각을 잃고 명색이 외교부 장관이 한일 간의 무역전쟁에서 현장을 지켜도 모자라는 판에 아프리카 다변화된 외교가 더 중요합니까? 한일 간에 벌어진 이 무역전쟁이 더 중요합니까? 아마 오늘인가요? 대한민국의 두 번째 실세죠. 이낙연 총리. 나름대로 일본의 전문가라는 사람도 동남아로 순방을 떠난다 그럽니다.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전쟁 상태고 비상사태인데 자리를 지켜야 될 앞장을 서서 한일 관계를 풀어야 될 당사자들은 전부 다 외국에 나가 있고, 이것을 쓰는 사람이 문재인 정권이고 우리를 나락으로 몰아가는 좌파 정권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확실하게 강조하는 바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전화를 한 통화 받았습니다. 우리 중학교 동창인데 할아버지를 독립군으로 둔 아주 독립군의 가족, 미국에 이민 가서 세탁소라는 친구한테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김동형 독립군인데 철산리 전투에서 김좌진 장군하고 같은 안동 김씨예요. 그래서 철산리 전투까지 치른 우리나라 독립편찬사에 보면 나오는 아주 이름 있는 독립군의 손자입니다. 전화가 왔어요. 아침에. 그래서 오늘 제가 1시 좀 늦었습니다. 국제전화를 끊지 못해서 여러분한테 꼭 들려드려야 되겠고 들려달라고 전화를 했습니다. 반일을 하고 일본을 제일 싫어하는 게 자기됩니다. 우리 가족은 일본이라면 치를 떨고 있는 그러한 나라는 우린데 어떻게 대한민국 돌아가는 거 보니까 지금은 그게 아니다. 지금은 반일, 친일을 가지고 논할 때가 아니고 한국과 일본은 어차피 과거는 과거지만 우리가 과거를 알고 미래를 지향하는 건 맞지만은 현재 우리가 이렇게 한미 간의 한일 간의 싸움에 대해서야 되겠느냐. 자기가 세탁소를 하는데 일본 사람을 그렇게 싫어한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세탁소에 들어온 일본 사람을 내쫓을 수 있느냐? 이게 내 친구의 말입니다. 또한 하는 말이, 아니 문재인 정권은 어떻게 이북에다가 대해서는 간도 쓸개도 전부 다 내줄 것처럼 얘기하면서 우리가 같이 중히 여기는 경제 문제에 대해서 일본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내놓고 가는 거냐고. 나는 일본 사람이 우리 가게에 들어오면 받아서 장사를 한다고. 한일, 반일 문제는 지금 21세기에서는 우리가 극복해야 될 문제지, 타도하고 반일 감정을 일으켜서 국민의 감정에 호소해서 마치 그것이 애국이냐 이끌어가는 좌파 정권의 이 실체는 대한민국을 또 한 번 나락으로 저 비키니 섬에 있는 거북이 방향 잃은 거북이처럼 죽으러 가는 길로 가는 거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 방향타를 우리가 잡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여러 가지 중에서 현실을 알고 이렇게 무너져가는 좌파 정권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한 가지라도 더 많이 알아서 이웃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아직도 이것이 좌파 정권인지도 모르는 국민들이 대다수입니다. 최저임금제, 이거 너무나 간단한 거를 모르고 이것이 좌파 정권인지 사회주의인지 공산주의인지 모르고 있는 겁니다. 최저임금제 때문에 대한민국의 자영업자 40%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2년 동안 28% 올려놓고 하도 떠드니까 2. 몇 프로 올려갖고 생색을 내는 이 문재인 정권, 이것이 바로 좌파 정권이 허세고 좌파 정권이 우리를 현혹시키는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또 지금 대한민국 공기업의 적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한전의 적자가 1년에 수조 원씩 늘어난다는 겁니다. 왜 늘어나느냐? 원전을 포기해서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이 산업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산업의 원동력인 전력, 전기값이 싸서 산업이 일어났고 경제발전이 이루어졌는데 이거를 원전을 없애니까 어떻게 돼요? 수조 원의 적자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자연 친화적인 에너지를 만든다고 합니다. 이미 몇 년에 걸쳐서 10여 년에 걸쳐서 실패한 자연 친화적 열병합 발전소, 아니 태양광 발전, 이것이 얼마 전에 KBS에서 보도를 하니까 청와대에서 화들짝 놀라서 예민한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환경연대 전부 다 좌파적인 사이렌트가 가냐고, 한전은 많아마나 국가의 공기업은 망하나마나 자기네들이 배만 불리는 이러한 좌파 정권을 당연히 우리는 척결해야 되고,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모든 국민에게 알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